안녕, 얘들아. 그것은 여기에 로봇을 내. 맞아요. 오늘 우리는 나는 비디오를 보고 있다. 외숙님이 헤어스타일을 했다. 우리가 시작하기 전에 그 가입 버튼을 히트. 대단히 감사합니다. 재생을 시작하자. 상금. <목소리> 미친. 숭배 성격. 우리가 관심을 <목소리> 지불하자. <목소리> 나는 샌들을 사랑해요. 저는 그리스도를 사랑합니다. 좋은 카메라 작업. 그것은 너무 장엄합니다. 나는 이것을 즐긴다. 그래서 깔끔한 입잖아요. 이 옷은 마치 기모노처럼 보입니다. 복장. 비전의 사람들. 이 비디오는 열정적입니다. 어느 것이 가장 좋아하는 만화책 캐릭터입니까? 이렇게 많은 노력이 들어갔지만. 오, 하늘의 수를 위해. 나는 세부 사항을 포착하고자 합니다. 모든 것에 대한 책이 있습니다. 디지털 물건은 훌륭합니다. 증거를 살펴봅시다. 아이코닉 하나이팟 일관성이 중요합니다. 기억에 남는 순간 어쨌든 와우 그것은 내 의무 당신의 개 진실을 말하고 나는 그 기계를 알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경이로운 오실로스코프 자 그냥 좀더 보도록 합시다. 당신이 누군지 사람. 알아요? 사람, 나는 단지 관찰자입니다. 서사시 오십니다. 세련된 의류, 그들은 웹 사이트가 있습니까? 스파이더 웹처럼 보인다. 편안한 나의 선함 동교는 매우 지루한 웹사이트 등을 당신은 뭔가에 대해 of b 시 i 사람들은 항상 너무 즐거 o 입니다 그것은 신중하게 추정되었다. u g h t the r o m 미친 충분히 말했다. 내 추정에서 그것은 만화 책입니다. 이것 보세요. 인생은 때때로 스트레스가 될수 있습니다. 나는 단지 흥미로운 부분을 선택합니다. 코지티브 오실로스코프. 여기에 다시 그 오실로스코프입니다. 불굴의 오실로스코프 깔끔한 지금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가? 그들은 그 커튼을 덮고 무엇인가? 아름다운 감축 세단이 들수 없는 젠창 러빌리 프레어러그 나는 내 셔츠에 그것을 싣습니다. 그것은 내 최고의 관찰 중 하나입니다. 다음은 어떻게 됩니까? 거룩하신 그리스도, 멋진 그들의 생각에는 무엇이 있습니다. 그냥 비디오를 시청하자. 무료로 아무것도 집에 대한 돈. 이 비디오는 여행처럼, 이제 살펴보겠습니다. 당신의 머리에 넣어 축복받은 성품 큐기파에 가입하십시오. 그렇습니다. 서둘러 진해하는 하늘 내 관점에서 그 목욕 모자는 몇 가지 기능을 채울 수 있습니다. 쉬운 삶 체리 재단. 여기에 그 재단이 다시 있습니다. 중요한 항목을 통해 오고 칭찬하는 사람. 우리는 누구를 바라보고 있는가. 그건 실제로 y slowly, s l o w 은 y slowly, slowly, s 정 o 한 사람. 잘라 명예로운 1972, 만화책, when it was common 옥선책 10명 중 10명. 그건 너무 나쁜 사랑하는 아버지 하늘에서 so 그 사람처럼 되고 싶어요. 그건 그냥 좋은 멋진, 멋진 인간 출하 동물. 사랑스러운 때때로 사람들은 인상적입니다. 나는 섬세하게 하려고 합니다. 그건 내가 알아야 할 사람입니다. 당신은 그들이 영광이라고 생각하십니까? 그들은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좋은 순간을 통해 오고, 하나님의 달콤한 어머니. 안 돼, 끝났어요. 나는 비디오를 의미합니다. 나는 아직도 당신보다 더 영리하고 이것은 또한 학문적인 사람들에게 적용됩니다. 내 콘텐츠를 구독하고 즐겨주세요.